알아?
어.
나 아직 있어.
네, 다시 시작합니다.
자, 다시 갑시다.
벨티의 혁신.
안 잡힘?
순간이동 한 번 더!
자, 다시 모였습니다.
순간이동 한 번 더!
야, 순간이동 한 번 더! 네, 아.
자, 순간이동 준비 시. 오, 다시 왔습니다. 벨티의용사들.
자, 일단은.
자, 아픈가?
아, 더 깊여라.
자, 일단은.
나 발이 삐었어.
여기서
잠깐만입니다. 자들.
잘못한 거 올리면 안 돼. 아, 잘못한 거 올려도 돼.
NG 상황은 재밌어. NG 상황도 NG 상황도 있습니다.
야, 여기서 공개해. 야, 동현아, 그거 막 그 야운동이라 그런 거 해.
야, 3층에서 해, 3층.
안 돼, 안 돼.
그런 거 해. 그래야 사람들이 많이 봐.
3층에서 해, 3층.
아, 이상하다고 안 볼걸?
괜찮아. 상관없어.
3층, 3층.
씨발놈아!
씨발.
이 엄마처럼이야.
니 애미 썩어버려라. 아씨, 방이. <laughs> 미친놈아.
준비.
눌러고 싶다.
칠 준비하십시오.
자, 미친놈. 어디로 뛰어? 씨발, 씨발.
다 제가 까고 튀었어.
<laughs> 미씨.
아니, 나
너무 당황. 야, 소리가 너무 작아서 뒤늦게 찾았어. 아, 씨발.
아, 기다려, 얘들아. 기다려.
병맛. 병맛이다, 병맛. 아까 한 문이 잠겼다. 이젠 다른 곳?
우리 2층.
응.
아래 사람 있어, 아래 사람.
진짜? 안에 사람 있다고?
그래도 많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우리 벨트 계속 했는데 안 나오지, 사람들?
일단 위장하자. 자, 잠시 자르겠습니다. 건우야, 너 미쳤구나.
뭐 했어?
건우 미쳤어. 건우 미쳤다. 건우가 본격적으로 미쳤다.
뭐 했는데?
눌렀어. <laughs> 지금 맞아, 소리 안 나는데 알아볼 만.
자, 이번에 주공 갈까요?
기기.
주공에는 안 들어온.
나는 끝까지 튀는 영상을.
자, 여기서 좀 자르겠습니다.